안녕하세요, 고투남입니다. 어, 오늘이 유월 구일 어, 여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음, 자, 오늘부터 어, 한 유월 십오일까지 어, 중요한 바닥 다지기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매집을 함으로써 좀 수익을 극대화낼 수 있는 어, 그런 시점이 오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방송을 키게 됐고요. 어, 잠시 비트를 원화 차트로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원화 차트고요. 어, 현재 지금, 어, 삼천팔백칠십사만 오천 원짜리 정도에 있고요. 지금, 어, 보시면 볼린저 밴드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음, 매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어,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 예, 상단 위에 있고요. 어, 조만간, 어, 볼린저 밴드, 어, 일봉상, 일봉상 하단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clears throat> 어, 알트가 일 퍼센트 떨어질 때, 아, 비트가 일 퍼센트 떨어질 때 알트는 그 두 배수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오늘 내일 계속, 어, 추세를 보셔야 돼요. 네. 어, 영상을 제가 짧게, 어, 찍기 위해서 다른 건 설명을 좀 안 드리고, 어, 지금 현재 나스닥의 위치, 그 다음에 유가의 위치, 그 다음에 빅스 지수의 위치들을 고려했을 때 한 번에 낙폭은 오게끔 돼 있습니다. 특히 나스닥 차트 일봉을 보시면은 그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하락 divergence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마 유월 중순에, 어, 큰 폭의 하락이 한번 오지 않을까, 나스닥 쪽이. 그러면 나스닥이 하락이 오면서, 어, 비트도 동반 하락이 올 겁니다. 어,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제 진입을 할 수 있고요. 어, 보시면은 지금 이 녹색 선, 그 다음에 파란색 선, 노란색 점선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노란색 실선이 있고 마지막 노란색, 어, 굵은 실선이 있죠. 지금 노란색 굵은 시, 실선은, 어, 작년 유월보다도 더 저점인 구간이고요. 여기까지는 제가 볼 때 당장은 내려오질 않는다. 예, 여기까지는 당장에 내려오질 않지만 만약에 여기 오게 되면, 어, 반등이 클 것이다. 예. 그러면은, 어, 비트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를 때 알트는, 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두 배수로 올라갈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예요. 요 굵은 실선들에서는 반등이 올 때 알트의 반등이 좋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지금은 그거보다는 일단 어, 원화로 삼천팔백 라인이 깨지게 되면은 볼린저 밴드의 하단으로 캔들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요, 요때는 어떤 일이 발생하면 알트코인들이 많이 무너져요. 예, 알트코인들도 대부분 일봉상 볼린저 밴드의 하단을, 어, 깨고 내려오는 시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요 파란색 선, 요게, 어, 유월달 말고도 저기 언제냐, 그 오월달에도 굉장히 여러 번 지지받던 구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원화 기준으로 삼천칠백사십만 원이 깨지면은, 어, 알트가 더 큰 폭으로 떨어진다. 거의, 어, 웬만한 업비트의 알트들이 불린저의 하단을 닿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원화로 삼천칠백십만 원을 깨기 시작하면은, 어, 이제 슬슬 일부 알트 중에서는 일봉상 볼린저 밴드의, 어, 하단에 요 볼린저 밴드 요 하단선에, 어, 밑단을 깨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는 시점은 일 차는 삼천팔백, 요 녹색은 굉장히 지지가 약하거든요. 삼천팔백이 깨지는 거는 일단 관망 모드입니다. 그리고 삼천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깨지기 시작하면은, 어, 슬슬, 음, 감, 관망에서 이제 매수의 적기로 노리셔야 돼요. 그러면은, 어, 일부 알트 중에 내가 살려는 알트 중에서, 음, 볼린저 밴드의 하단을, 어, 터치하기 시작한 놈들을 이제 슬슬 매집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혹시라도 삼천칠백십만 원을 깨는 흐름이 나오면은 더 하방으로 알트가 내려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 파란 전선인 삼천칠백오십만 원 구간에서 샀던 알트는, 어, 빠르게 손절을 치시고 다시, 어, 밑에서 잡으셔야 돼요. 그렇게 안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알트의 평단가가, 어, 어, 중, 요 애매하게 중간점에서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비트가 다시 반등하는 데는 또 뭐 하루 이틀이 아니고 좀 길게 보셔야 되거든요. 다시 비트는 지금 박스장 강, 어, 방향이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를 내려갔다가 중간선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박스 횡보가 당, 당연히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알트는 생각보다 생, 어, 상당히 많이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내 평단이 어느 정도, 어, 최소 바닥은 아니지만 무릎에서라도, 어, 잡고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버티면서 수익을 분할로, 어, 낼 수, 낼 수가 있거든요. 자, 하나 알트를 보여드리자면 어, 아크를 보여드리면, 아크는, 어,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버티고 있어요. 근데 이제 삼천팔백 라인이 깨지면 아크는 당연히 요걸 깨고, 어, 일 차적으로는 저는 오월 삼십일 라인, 오월 삼십일 시작가 라인까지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삼천칠백오십이 깨지기 시작하면은 오월 이십구일 라인, 어, 그 시작가 라인까지 떨어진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음, 삼천칠백이 깨지면은 이제 그때는 많이 떨어진다고 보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있는 볼린저 밴드 요 하단 라인보다도 더 떨어지는, 어, 오월 십구일, 예, 오월 십구일, 어, 시작가 라인, 예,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자, 아, 여기 하나 더 그어야 되겠네요. 오월 십구일 시작가 라인. 예. 자, 만약 아크를 내가 진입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일 차는 육백오십일 원, 오월 삼십일 라인 저점 라인에 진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월 이십구일 저점 라인인 육백십구 원에 진입을 하시고, 여기서 육백십구 원이 많이 깨진다 그러면 얼른 손절을 치셔야 돼요. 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육백 원 정도가 깨지면은 아크를 손절을 치고 차라리 다시 오백팔십팔 원에서 오백오십칠 원에 다시 잡는 게, 어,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비트가 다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올라갔을 때 버티기가 쉽다. 자, 이렇게 되면 아크는, 어, 충분히, 어, 요 구간에서 약 팔십팔 퍼센트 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평단이 낮, 평단이 낮지가 않으면은 버티기가 힘들어요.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만 줘도, 어, 매도를 하게 돼버리거든요. 근데 저라면은, 어, 여기서 중간에서 육백 원이 한번 깨지면은 빠지고, 어, 오월 십구일 시작가 라인과 저점 라인 사이에서 다시 진입을 하셔서, 이거는 다른 아이티도 마찬가지예요. 쭉 보시면은 진입을 하셔서 다시 재매수를 하셔가지고, 음, 비트가 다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어느 정도 알트들이 사십 퍼센트, 많게는 아크처럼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할 겁니다. 그럴 때 다, 다 털 필요가 없어요. 오십 퍼센트만 딱 터세요. 그리고 다시 관망을 하셔야 돼요. 왜냐? 비트가 여기서 흐름이 많이 더, 어, 하방을 찍고 흐름이 더 상승세로 연장해서 간다 그러면은, 음, 비트가 만일요 삼월달처럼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고 삼천칠백을 살짝 깼다가 볼린저 밴드 중간 라인에 다시 올라왔다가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상태로 흐름을 보인다 그러면, 자, 가장 alt를 팔기 좋은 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볼린저 밴드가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하방으로 갔다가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이렇게 올라타겠죠? 예. 그러면은 볼린저 밴드를 비트가 툭 치고 있을 때, 지금 요때처럼요, 이렇게 치고 있을 때, 요때가 alt가 굉장히 많이 펌핑할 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기다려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수익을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이런 구간에서. 근데 여러분들이 어설프게 어, 매집을 해서 평단이 어, 비트가 요쯤 있을 때 잡았, 잡았다가 여기서 손절치고 다시 요 밑에서 안 잡게 되면은 볼린밴드가, 아니, 비트코인이 요 정도 볼린저 밴드 근처인 요 정도까지만 올라와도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어, 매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수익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나고 있을 거거든요. 근데 더 들고 있으면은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많게는 팔십 퍼센트도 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걸 놓치게 된다 이 얘기죠. 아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만 잡아도, 볼린밴드 하단에서만 잡아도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 볼린밴드를 중간선을 아크가 뚫고 올라간 데 어, 어, 살짝만 오른다고 해도 삼십 퍼센트거든요. 그럼 여기서 팔아버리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충분히 어, 비트코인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아, 중간을 뚫고 상단을 치러 올라가는, 닫고 있는 시점, 그때는 제가 볼 때, 어, 아크 같은 거 한번 쏘면은 크게 쏘니까 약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쏘겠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이 만약에 삼월달 흐름처럼 그냥 터치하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요. 자, 여기서 터치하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 한 번 더 지지받고 계속 볼린저 밴드를 터치 터치하는 이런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아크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가 아닌 더 갑니다. 뭐 백 퍼센트 이상, 뭐 다른 alt도 마찬가지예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아니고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절반 털고 관망을 하는데, 자, 여기서 스탑 로스를 걸어야 돼요. 즉 뭔 얘기면은 내가 아크를 여기서 천 원짜리에서 절반을 털었어요. 네, 근데 더 분명히 떨어지겠죠. 떨어지면은 아, 내가 그래도 천 원 이상에서 한 번 더 먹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요런 요런 밑단 자리 있잖아요. 여기 예, 천 원 밑에 뭐 한 구백오십 원짜리, 예, 요런데 예를 들면 자, 매도 들어가서 지정가 예약 들어가지고 자, 구백육십 원을 터치했을 때 구백오십 원에 나는 팔겠다, 백 퍼센트 팔겠다라고 지정을 해 놓으시면은 만일 아크가 구백육십 원을 터치했는데 구백오십 원을 터, 터치를 안 하면 안 팔리는 거고요. 구백육십 원을 터치하고 구백오십 원까지 터치하면은 팔리는 거죠. 예, 이렇게 스탑 로스를 걸으란 얘기예요. 스탑 로스를 걸었을 때 좋은 점은 이거죠. 아크가 쭉 올라서, 아, 잠시만요. 자, 아크가 비트가 볼린저 밴드 하, 하단을 찍고, 어, 아크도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고 다시 반등하는 시점에서 아크가, 어, 천 원까지 찍고 다시 내려왔을 때 구백육십 원에서 지지받고 한 번 더 반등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스탑 로스 여기다 걸으라는 거예요. 뭐 이거는 그때 상황에 따라 달라요. 어, 천 원을 아크가 확실히 간다 안 간다는 지금 상황에서는 알 수는 없지만, 어, 본인들이 투자한 시드에 따라 다르겠죠. 예를 들면은 백만 원 논, 아크에 백만 원 투자한 사람하고 오백만 원 투, 아니, 저기 천만 원, 오천만 원 투자한 사람하고는 그 stop, stop loss 라인이 다를 거니까. 예를 들면은 소액이면 소액일수록, 아니, 나는 구백 원 정도까지는 한번 깨졌다 올라갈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구백 원짜리 보다 더 깨지는 그 지점에 여러분이 스탑 로스를 걸면 돼요. 예. 그래서 더 깨지면 여러분들 그냥 매도 처리해버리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가지고 더 깨졌을 때 그 밑에서 또 다시 재매수 잡으면 됩니다. 예. 자, 이제는 비트코인이, 어, 충분히, 어, 위쪽에 볼린저 밴드 중간 위쪽에서 놀아줬기 때문에, 어, 요번에 그 소비자 물가지수 십 일날 발표와 그 다음 에프오엠씨 십사, 십오일날 금리 인상, 예. 여러분들이, 음, 자, 한번 알려드릴게.
소비자 물가 지수 이렇게 검색하시면 날짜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삼월 십일, 사월 십이일, 오월 십일일 날 비트코인의 일봉상 캔들이 음봉이었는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요건 좀 하락일 수 있다. 네, 유월 십일 날 하락이 온다 안 온다를 가늠하기 편하실 거고요. 또 하나 더 에프오엠씨 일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또 이렇게 뜹니다. 금리 인상 발표 시기가 뜨는데, 아, 에프오엠씨 일정이 뜨는데, 자, 금리 인상하기 시작한 시점 삼월 십칠일, 오월 오일. 네. 요때도 비트코인이 음봉이었는지 양봉인지 확인을 해보시든지, 아니면 이 이후에 반등을 쳤는지 하락을 했는지를 확인을 해보세요. 예. 영상이 길어, 길어질까봐 제가 여기서는, 어, 다 못 보여드리는데, 각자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아, 이제는 십 일부터 십오 일 사이는, 또는 한 십칠, 십팔 일 사이까지는 비트코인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 어느 정도 올 때가 됐구나. 예. 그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정리할게요. 삼천팔백이 깨지면은 슬슬 비트코인은 하단에 올, 어, 확률이 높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삼천칠백오십을 깨면은 대부분 알트코인들은 볼린저 밴드, 어, 하단, 하단 라인에 도착할 확률이 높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삼천칠백십만 원을 깨기 시작하면 관망을 하되, 대부분 알트들이 오월 십구일 시작가라든지 저점을 지키고 있는지를 보고 들어가시라. 근데 이전에 비트코인이 삼천팔백에서 삼천칠백오십만 원 사이에서 매집한 알트들은, 어, 손절을 치고 삼천칠백 라인이 왔을 때 재매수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알트를 더 수익을 극대로 먹기에 평단을 잡기 좋다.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고투남이었습니다.